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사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마태복음 26장 39절 하반절 말씀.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에는 왜 올라가시는 건가요? 저곳에 올라가 기도하려고 한다. 내가 기도할 동안 여기에 앉아 있거라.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거라. 네, 예수님, 알겠습니다. 내 아버지여, 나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다면 저 십자가를 저에게서 지나가게 해주세요. <laughs> 하지만 하나님 죄에 빠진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예수님은 어떻게 저렇게 순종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었을까? 그러게 말이야. 십자가의 죽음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순종할 수 있었던 힘은 아마도 하나님이 사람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알고 계셨고 또 예수님도 하나님을 너무 많이 사랑하기 때문이었을 거야.
사랑하는 나의 제자들아, 어디 있느냐? 아, 예수님, 깜빡 잠이 들어버렸네요. 너희는 정말 나와 함께 잠시라도 깨어있을 수 없느냐? 그래, 너희들도 마음으로는 기도하고 싶었겠지. 기도하고 싶었지만 많이 피곤했다는 걸 나도 잘 안다. 하지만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깊은 고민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께 세 번씩이나 간절히 기도하신 예수님은 기도를 마치신 후에 예수님이 하셔야 하는 일을 하셨어.
사랑하는 나의 제자들아, 일어나라. 함께 가자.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하심에 순종함으로 나아가자.
십자가를 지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분명한 뜻임을 알기에 힘있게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님, 정말 대단해. 우리도 예수님의 순종을 본받자. 그래, 맞아. 순종함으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자.
복습 문제를 풀면서 정리해요. 첫 번째 문제. 예수님은 무엇을 하신 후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에 가셨나요? 1번 마지막 식사, 2번 마지막 운동, 3번 마지막 인사, 4번 마지막 청소. 정답은 1번 마지막 식사입니다. 두 번째 문제. 겟세마네에 가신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제자들은 무엇을 했나요? 1번 함께 기도했다. 2번 밥을 먹었다. 3번 잠을 잤다. 4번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정답은 3번 잠을 잤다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샬롬!